꼬꼬들 잘 있었어? 아니, 지난번에 장박 영상 올라가고 나서 몇 가지 걱정 어린 댓글들이 좀 있더라고요. 일단 우리 꼬꼬들, 쟤네 이름 꼬꼬들이에요. 근데 저 친구들 때문에 잠 못 잔다, 이른 아침 기상 예약이다, 뭐 두세 시에도 온다, 막 이렇게 얘기가 있으신데 전혀 너무 잘 잤습니다. 저희는 그리고 웬만하면 캠핑에 귀마개를 갖고 다니거든요. 그거 끼면은요 진짜 세상 모르고 자요. 그리고 늦잠도 자고 엄청 잘 잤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걱정과 궁금하신 게 또 있으시더라고요. 바로 플라이 없어도 괜찮냐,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이 플라이가 없는 거는 살짝 문제가 있긴 합니다. 뭐냐면요, 바로 새똥입니다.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디? 새똥이 어딨어요? 아, 저 정도는 뭐. 걱정하지 마세요. 카처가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소개했던 오씨 쓰리인데요. 저희가 소개했을 때 이게 품절대라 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저희가 또 가져왔습니다. 할인 코드와 함께요. 그리고 요 오씨 쓰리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오늘 기가 막힌 제품이 있거든요. 그거는 잠시 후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물 청소를 했는데 쿠디가 이 발수 코팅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파밀리아로만 장박을 했을 때 그때도 플라이를 안 했단 말이에요. 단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새똥만 좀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작년에도 너무 잘 썼던 이 스텐 왕 빨래집게, 이번 장박에도 아주 필수템인데요. 쿠디 장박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필수입니다. 필수.
아, 오늘은 드디어 펠릿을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큰맘 먹고 샀어요. 펠릿 연소기인데요. 노틸러스 알 쓰리라는 제품이고요. 이게 저희 마이스토브 엑스피이랑 호환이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설치할 거죠?
네.
아, 이거 또 엄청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닌가 몰라. 나 하나도 안 보고 왔는데.
그러니까. 왜 안 보고 왔어?
<laughs> 같이 일정 소화하지 않아요? 우리 따로 뭐 하는 거 있어요? 왜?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조립해야 되나 봐.
헐. 이게 연소기인 것 같다. 연소기 세트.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장박이라고 해서 꼭 화목난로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는 이제 유튜버니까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건데요. 장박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그냥 팬히터랑 그 대류신난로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환불 되나? <laughs>
얼마 전에 우리 친구들이랑 캠핑했잖아요.
어,
거기서 화목난로를 처음 써보신 분이 뭐라고 했냐면, 유튜브에선 그냥 쉽게 되던데.
어, 어. <laughs> 맞아.
다 생략한 거예요. <laughs>
다 여러분이 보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어? 불 붙이면 바로 확 붙던데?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우드엠버는 저번에도 웃겼지만 설명서가 없어.
뭐 기본 뭐 이렇게 조립 방식이라도 알려주면 좋은데 여기 카페에서 찾아봐야 되더라고.
핸드폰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하라는 거야?
핸드폰 없는 사람은 아 근데 카페에는 되게 친절하게 돼 있다.
아 그래?
어. <laughs>
일단 뭔가 이렇게 파츠들이 엄청 많아요. 이런 것도 있고요. 이런 젓가락 같은 것도 엄청 많이 있고요. 이런 기역자 이런 것도 막 있어요. 일단 잘은 모르겠지만 이게 일단 펠릿을 태워주는 연소기, 그리고 이것들을 이제 판때기를 다 조립하면은 그 펠릿 막 여기 위에 담는 거 있잖아요. 그, 그, 어, 그 용도인 것 같아.
호퍼 호퍼.
민우님이 저거 조립할 동안 저는 침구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작년에 그냥 포켓베드 거 요 사이즈로 했는데 이 부분 빼고 옆에는 너무 추워. 그래서 이 침대를 다 덮는 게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보자. 와, 사이즈 여기 딱 맞는다. 이거랑 사실 이걸 안 깔아도 되겠는데 그러면? 하지만 이건 너무 보들보들하니까 깔아야 돼. 장박이요? 캠핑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살림이 하나 더 늘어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첫 장박은 그냥 어떻게 어떻게 한다? 근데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할 때마다 자꾸 집을 지어요. <laughs> 그래서 살림살이가 엄청 늘어나. 잘 돼가요? 표정이 안 좋은데?
왜 어떤 유튜버도 이런 거 설명해준 사람 없어요?
오빠가 하면 되잖아.
<laughs> 내가 이거 알았으면 안 했지. <laughs> 어?
오, 그래도 뭐가 하나 완성이 됐다. 되게 멋있다.
음, 잠깐만 이건 뭐야 근데? <laughs> 자, 완성.
오케이.
다음.
오, 그거는 시작하자마자 좀 모양이 나온다.
나 우드앤본이랑 잘 맞는 것 같아.
<laughs> 저는 이걸 한번 조립해 볼게요. 어제 이거 사려고 미드나잇 피크닉을 갔거든요. 근데 스턴럭 여기에서 저희 아이디 테이블에 좀 걸 수 있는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한번 사봤는데 가격이 너무 괜찮아. 아, 아! 아우.
그걸 까면서 다칠 수가 있지. <laughs> 조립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조립이거든? 나도 조립하는 거거든. 일단 이거 하나랑요. 그리고 요거. 이렇게 두 개가 세트예요. 세트. 처음엔 이거를 봤는데 이게 수저꽂이로 되게 괜찮겠더라고요. 근데 이거 가격을 보려고 했는데 이거랑 또 세트래. 이거는 뭐 다리에 이렇게 연결하는 건데 여기도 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이거 두 개 얼마인지 알아요, 여러분? 삼만 구천 원. 너무 괜찮죠?
음, 기스가 났지?
삼만 육천 원인가? 그게 개수가 났어?
음.
봐봐. <laughs> 어, 이건 내가 안 그런 건데?
그럼 이거 말고 뭐가 또 있는?
<laughs> 되게 조그만한 거였는데.
에휴, 어차피 쓰다 보면 기스 나는데.
어. 그래. 쿨하게 생각해. 캠핑용품 하루 이틀 써. 여러분, 마음을 쿨하게. 일단 여기에는 이제 가위랑 집게 이렇게 좀 큰 도구들을 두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거를 하나 샀었어요. 스노우피크 수작꽂이. 근데 이거 이렇게 걸어놓으면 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가위 같은 거 이렇게 두면 좀 편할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다리 같은 데다가 껴서 쓰는 건데, 아, 이건 좀 쓰기가 좀 애매하기는 해요. 근데 이것도 나중에 사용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여기도 담을 수 있는 거야? 와.
확장용.
오, 와, 엄청 크다. 와,
그게 엄청 들어가겠다 이거.
되게 옹졸한 입구인데 <laughs> 큰 게 올라가네? 공간 차지를 엄청 하는데?
그러네. 여기서 더 올리기도 해 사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예.
에이. 이게 맞아요, 여러분?
이게 그만큼 화력이 엄청 세서 펠릿을 빨리 먹나봐.
어.
그러니까 통을 또 이만큼 만든 거겠지. 이렇게 일 차로 세팅을 했고요. 이제 뒤에 연통을 빼고 강제배기까지 해줘야 되는데, 그 전에 작년에 저희가 이 화목난로를 대충 청소를 하고 그대로 넣어놨었거든요. 근데 얘 지금 설치하다 보니까 어, 아직 재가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제품입니다.
카처의 청소기입니다. 와, 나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던 청소기인데 이번 연도에 이렇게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장박을 해보니까 이 청소기가 필수더라고요. 좌식 세팅에 카페트를 청소하는 데도 중요하지만 지금 보이는 화목난로, 화목난로에 재를 청소하는 용도로도 필요하겠더라고요.
응, 응. 응. 어.
근데 가정용 청소기를 쓸 순 없어요. 왜냐하면 가정용 청소기는 먼지털이 부분이 약간 일체형 형태로 되어 있어서 버리고 나서 다시 쓰고 버리고 나서 다시 쓰고 이러거든요.
음.
그러다 보면은 재 같은 게 남아있어서 좀 찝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업소용 청소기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업소용 청소기 아무거나 쓸 순 없어요. 왜냐면 사이즈들이 다 크거든.
그치.
근데 이 카처의 WD2 PLUS 요 제품은 컴팩트한 사이즈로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색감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래서 저희가 작년부터 카처 측에다가 이거 우리 캠핑하는 분들한테 소개를 좀 하자 계속 꼬셨거든요.
완전. 응, 응.
그래서 카처 측에서 이번에 요 제품을 할인 쿠폰과 함께 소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이 더블유디 투 플러스가 가격이 십만 원대예요.
아, 그래?
괜찮죠?
나 삼십만 원대인 줄 알았어.
<laughs> 아니에요. 그래서 합리적인 가격이라서 아마 장박 때 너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어. 어.
구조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아, 이래야 돼. 심플해야지 돼.
심플해야 돼.
어.
보시면 얘를 분리할 수가 있어요.
아, 그 필터 있는 부분인가 보다.
이 안에는 이제 먼지 필터이고요.
음, 음.
얘는 먼지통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교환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되게 깔끔해요.
이것도 별도로 가, 판매하죠?
네, 얘는 이제 액세서리인 거죠.
어.
그래서 이 더블유디 투 플러스가 목공방이나 아니면 공장 같은 데서도 많이 쓴대요.
음. 아, 목공방에 너무 잘 어울린다.
음, 음, 음. 카처니까 어느 정도 검증이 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리고 얘를 헤드를 뒤에다 연결하잖아요. 그러면 blower가 돼요.
그러면
그래서 텐트에 눈이 왔을 때나 털어낼 때, 그럴 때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설명해 드릴 게 아니라 직접 한번 보여드립시다, 우리.
보여드립시다.
네.
그냥 너무 속 시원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 카페트가 아늑한 느낌이 있는데 아이 있는 집은 이 먼지에 되게 예민하거든.
어. 음.
근데 이거 속 안에 있는 그런 미세먼지들을 얘가 다 빨아들일 수 있는 거야.
그니까.
이 나 같은 사람도 이런 거 너무 환장하고 좋아하는 거지.
네. 한번 바닥을 보여드리면 장난 아닙니다.
와, 이거 장난 아니야.
이 결이 달라졌어요, 지금.
어, 어. 어, 너무 속 시원해.
네. 그리고 심지어 바퀴가 달렸어요.
이렇게 끌고 오면.
어, 끌고 오면은
<laughs> 아니, 그리고 우리가 게임룸 만들었잖아요.
음.
저기서 과자를 또 얼마나 먹을 거야.
네. <laughs> 얼마나 먹을 거야.
저 얼마나 먹을 거야.
<laughs> 얼마나 먹을 거야.
거기에 부스러기 청소하기도 너무 좋지.
그러네.
그럼 이거 화목난로도 한번 청소해볼까?
그래, 그래, 그래.
지금 자, 작년에 그 잔해들입니다.
근데 한번 보자. 진짜 궁금하긴 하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빼면 돼.
음, 위로 빼면 돼.
이렇게.
음.
와, 이렇게 이렇게 더러워지는 거야.
어, 여기 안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청소할 때 보면은 여기 입구 좀 닦아주고 이거는 분리해가지고 캠핑장 가면은 화롯대 씻는 데 있죠.
음. 음. 음.
거기서 한번 하고 슥슥 말려가지고 이렇게 보관하면 될 것 같아. 다음 장박 때까지.
음. 맞아요. 이렇게 구조가 심플하니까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그러게. 이거 진짜 와, 장박지는 캠핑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 사는 곳인데 이런 살림도구 하나 있으면 너무 좋죠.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일오팔팔 카처카처. <laughs> 와, 이거 한번 해봤다고 이번엔 잘 됐다. 그건 뭐죠? <laughs> 이번에도 이렇게 지퍼로 해가지고 이 사이로 연통을 또 빼줄 겁니다. 도련님, 오빠 허리 조심해. 아, 우리 도련님 고생이 많다 진짜.
아, 진짜 이런 거 안 하고 싶어.
<laughs> 아, 왜 하는 거야?
<laughs>
근데 오빠 솔직히 오빠 취향 아니잖아 이런 거.
어, 내 취향 아니야.
이미 시작해버려서 그치?
아, 근데 해놓으면 좋으니까 이 하는 과정 대행해주는 사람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전 얼마든지 지불할 의사가 있고요.
<laughs> 오, 딱 진짜 근데 딱 니은이다.
음.
안정적이긴 하다. 오, 좋아 좋아. 장박하지 마세요. <laughs> 이번에 저희는 펠릿을 여기 토르박스에 넣어두려고 합니다. 너무 예쁘죠? 이 카처 노란 색깔이랑 완전 맥도날드죠? <laughs> 어서오세요, 맥도날드! 일단 펠릿은 볼케이노 펠릿? 이거 그냥 오다가 캠핑샵에서 사왔거든요. 일단 오늘 일 점 오 킬로그램 두 개 사왔고, 이거 태우는 거 봐서 괜찮으면 계속 이걸 쓰고, 아니면은 또 펠릿 뭐 루베 이렇게 또 주문하는 게 있대요. 그렇게 주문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약간 시화식 그런 느낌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이민우! 화이팅!
일단은 조금만 넣어서 해볼게요. 이만큼만 넣어. 세게 틀고
공기 흐름을 좀 만들어주고.
강제배기를 올렸고요.
와, 밑으로 뭔가 빠져나오고는 있어. 어. 아니, 지난번에 펠릿난로 할 때는 이런 거 뭐 옆에 다 닫으라고 했었던 것 같아. 오, 갑자기 생각났어. 이거 봐, 지금 연기가 바깥으로 막 나오려고 하거든?
닫아야 돼.
어, 근데 뭐가 나오고는 있긴 하다, 불기둥이.
그래?
응. 근데 이게 밑으로 막 더 이렇게 돼야 되지.
더 내가 알기로 쏟아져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펠릿이 별로 없으니까.
그래?
어, 좀 계속 부어봐봐.
아유, 밥부터 먹읍시다.
아, 너무 배고파. 제가 이번 연도에는 그냥 하지 말자고 했거든요. 그냥 편하게 팬히터로만 하자 이랬는데 저거를 또 하네요.
왜냐면 진짜 한겨울 되잖아? 아직 우리가 안 와봐서 그래, 한겨울이.
아, 팬히터로 안 돼? 팬히터 두 대로?
그냥 팬히터를 한 대 더 살 걸 그랬나? 그 가격이 그 가격인데.
아, 그러네. 그 수고가, 그 수고보단 낫고.
<laughs>
아, 너무 예쁘죠?
네, 카페를 찾아보니까 진짜 시행착오를 많이 겪더라고. 펠렛의 굵기가 다 다르잖아.
어어어.
그러니까 내가 산 펠렛과 저 안에 들어간 봉?
어.
연소봉이라고 하나? 그거의 개수를 맞춘대. 근데 저는 지금 보니까 연소봉을 좀 줄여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저 연소봉이 너무 많아가지고 얘가 잘 안 떨어지는 것 같거든.
음.
아무튼 그래요. 근데 또 이게 잘 될지 모르겠어. 해봐야 알지.
해봐야지. 그, 근데 그렇게 했을 때, 됐을 때 그 희열.
어. 한번 해주시는 분 찾습니다. <laughs>
자, 받으세요. 우. 짠!
짠.
한잔해!
아,
아, 구순닭 맛있다.
이거다. 아, 좋다.
이거 맛있다.
음, 오, 칼국수 들어가면 딱 좋겠는데.
어, 칼국수 면도 있어. 음.
저희는 이제 편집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소개해드릴 게 있어가지고 방석을 샀습니다. 이게 좌식 체어가 다 좋은데 이 엉덩이 부분이 조금 높아요. 그래서 다리를 피면은 약간 다리가 이렇게 좀 밑으로 떨어져서 높이가 안 맞았었거든요. 그래서 쿠팡에서 굉장히 두툼한 그런 방석을 찾아가지고 네미님이랑 저랑 하나씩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만듦새가 너무 좋아요. 어디 거냐면 꽃분이네 겁니다. 꽃분이네. 그래서 여기 아래다가 이렇게 넣어서 다리를 쫙 펴주면 오, 개꿀띠!
와, 춥다, 그치?
이게 날이 추워지면 요 삼백으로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여기 게임룸, 그러니까 컴퓨터 방을 닫아놓고 지금 신이 삼백으로 해놨거든요? 얘가 지금 케어가 안 돼요. 너무 신기해, 그치?
추우니까.
어, 너무 추우니까.
그래서 내 생각에는 저 펠릿난로를 살려야 돼.
어.
일단 펠릿난로를 살리고 천이백을 일로 가져오고 삼백을 저기에 이제 서브용으로 써야 될 것 같아.
<laughs> 어. 아, 그러네. 그게 맞겠다.
음, 그게 맞을 것 같아. 진짜 추운 날은 답이 없다.
얼마나 남았어?
편집은 끝이라는 게 없어요.
<laughs> 맞아.
<laughs> 끝이라는 게 없어.
<laughs> 맞는 말이다. 몇 시까지 할까? 우리 그래도 한 판 돌려야지, 오늘.
딱 열 시 반까지 바짝 해서 마무리해보자.
오케이, 화이팅!
음, 화이팅.
아니, 이제 게임하려고 했는데 마우스 하나밖에 안 챙겼대요.
하나로 하면 되지, 재미.
어, 같이 해야 의미가 있지, 오빠. 그래서 지금 미뤄뒀던 게임방 꾸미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그건 뭐죠?
요거는 조명이에요.
엘이디 간접 줄 조명 알지비 네온 strip 오 밀리미터. 생각해보니까 낮에 하는 것보다 지금 어두울 때 해야 느낌을 더 잘 알 것 같아. 오히려 잘 됐어. 어, 미쳤어. 어떤 것 같아?
나쁘진 않다.
어, 나쁘지 않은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잡시다.
어, 잡시다. 오늘은 여기서 끝!
끝!
컷!
이게 맞나요, 여러분? 저희가 사온 펠렛이 너무 두껍나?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지네.
Como éramos felices.
음, 오늘의 일정은 어떻게 되십니까?
일단은 저 pellet은 다음에, 그리고 그리고 에스펜 달고 제가 또 준비한 스마트 시스템이 있거든요.
난로는 다음에. 오,
그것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
Well, I left Chattanooga, boy, had a dollar and a dime. Headed out for Nashville on the hard rock line.
그게?
I'm working on that old steamboat and learned to ride steel. When my feet had touched dry land, how happy I did feel.
Been saving every penny for to make up through the fall. Working for that dollar, but it never adds up at all. Coming around the river bank where the old train whistle sang. The very next thing you hear from me, I've been tied to a ball and chain.
속이 다 시원하다. 아, 진짜.
<laughs>
근데 소리는 좀 나요, 여러분.
아, 맞아.
어느 정도냐면 에어텐트 바람 넣는 것보단 조금 덜해.
아, 어,
그죠? 옆 사이트에 어느 정도 소리가 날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낮에 하십시오.
어, 어, 퇴실 시간쯤에.
음.
어.
오늘 소개해드린 카처의 오씨쓰리와 더블유디 투 플러스는 저희가 할인 쿠폰을 준비를 했거든요. 이 카처가 자주 할인을 하는 브랜드가 아니에요.
오.
녜미누가 소개할 때 구비를 해놓으셔야 됩니다.
항상 녜미누에서 드리는 말씀이 있죠?
사랄 때 사.
그럼 지금까지 카처와 함께한 네!
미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지금 난리 났습니다. 아, 내가 가지 말자고 했잖아. 멤버십 가입을 감사드립니다.